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2020년 8월 9일 유년부 예배. 우리는 우리 위해 죽고 부활하셔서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은 나의 상관없다. 그리고 나의 외모를 부시는 게 아니라 주님이 보신다. 2020년 8월 9일 주일 예배. 죄의 삯은 사망이다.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회개하라고 우리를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죄는 되게 무섭다. 우리가 독사의 새끼 진노의 전에 하나님의 원수다. 우리는 마귀와 똑같다. 예수님 우리를 위해 죽고 부활하셔서 감사합니다. 2020년 8월 16일 유년부 예배 주간생입니다. 우리 모두 죄를 졌다. 죄는 되게 무섭다. 죄의 대가는 사망이다. 바리새인과 똑같이 하면 안 되고 세리의 마음으로 해야 된다. 아멘.
죄는 머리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판단하는 거예요. 송아지랑 포도나무가 없어도 우리는 여호와로 기뻐하리. 우리가 남을 때리면 사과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믿지 않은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어야 돼요.
오늘 들은 말씀, 남을 때리면 사과하고 친해지잖아요.
그것처럼 예수님을 믿지 않은 죄를 회개해야 하는데 그냥 회개하지 않고 난 예수님이 주인이에요 라고 뻔뻔하게 하면 예수님과 오히려 더 멀어져요. 그래서 예수님을 마음 중심으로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음 중심을 <clears throat> 들여다보고 예수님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여기서 잠깐 그 다음에 Is God in the midst 하고 일어나세요. 말씀 9절. 우리가 아직 때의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아멘.
아멘.
8월 9일 주일 예배 드리고 하나님께서 죄를 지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하셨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 하셔서 죽으셨는데 그래도 내가 죄인이 되면 마귀보다 더 악한 거다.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은 죽는 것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이다. 나는 예수님을 사랑한다. 그래서 죄와 싸울 것이다. 아멘.
아멘. 영광이 죄를 지어서 죽는 것보다 예수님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싸우는 거죠, 죄와.
네.
영광이 예수님 사랑하지요.
네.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아멘.
아멘. 8월 16일 주일 예배 드리고 예수님을 믿는 것은 사랑하는 것이다. 죄를 지은 것은 예수님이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다.
짓는 것은?
죄는 무서운 것이다. 바리새인은 사랑을 모르고 죄를 무엇인지도 모르고 모르는 사람이다. 나는 절대 바리새인이 되지 않겠다. 아멘.
아멘.